안녕하십니까, 민태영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과 함께 에이치엘비 주가 전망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영상 시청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 추가적으로 주클래스 공식 리딩방 한번 언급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카톡만 할 줄 알면은 백 퍼센트 무료 서비스 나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시간 추천주를 비롯해서 속보, 아카데미까지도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보시면 제가 지금 카톡 리딩방 캡처해서 화면에 나오고 있는데요. 일단 여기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일시정지를 해서 한번 읽어보셔도 좋을 부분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의 멘탈적인 부분 관리를 비롯해서 변동성 있는 장세에서의 어느 정도의 방향성 부분도 언급해드리고 있고요. 추천주를 비롯해서 자, 최근 어느 정도 매일 같이 아침 시황도 연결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면서 여러분들 너무 부담스럽게 생각하지 마시고 금액적인 부분과 개인정보 요구하는 방 아니니까 그 부분 참고하셔서 많이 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참여 문의는 아래 번호로 문자로 성함만 발송해 주시면 되거든요. 여러분들 너무 어려운 거 아니니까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치엘비 본격적인 영상 시작에 앞서서 일단 코스닥 시장을 한번 얘기해 봐야겠죠. 일단 에이치엘비가 코스닥 시장 안에 상장되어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뭐 전일 대비 영 점 일영 퍼센트 뭐 하락했다라는 것은 뭐 그냥 전일과 어느 정도의 비슷한 흐름, 횡보를 보여주고 있다라고도 얘기해 볼 수가 있겠죠. 그 부분에 있어서 기관과 외국인이 쌍끌이로 매도를 보여주지만 개인 투자자들 비중이 높아지면서 그 부분을 선방해주고 있다, 이렇게 얘기해 볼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당연히 상승 종목과 하락 종목을 얘기해 봤을 때 전일 대비해서 어떻게 뚜렷하게 뭐 등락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은 티가 안 난다라고도 볼 수 있겠고, 그렇기 때문에 상승 종목이 하락 종목 대비 두 배가량 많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서 어떠한 이슈가 나와줬을 때 그 이슈에 어느 정도의 몰리는 영향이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이번 영상에서 한번 다뤄볼 내용들, 뭐 무상증자를 비롯해서 원래 금요일 삼월 십이일에 예정되어 있던 증선위에 대한 그런 얘기도 한번 다뤄볼 거고요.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어떤 이슈가 있었냐라고 봤을 때는 또 뭐 무상증자 관해서 또 알테오젠도 얘기가 나오고 있죠. 뭐 무상증자 오십 퍼센트를 결정했다라고 밝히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인한 이슈가 나와줬다라는 것을 우리는 한번 확인하고 넘어갈 필요가 있다, 이렇게 얘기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얘기해 볼 수가 있겠냐. 자, 어떤 이슈가 나왔을 때 그 이슈에 어느 정도 개인 투자자들의 비중이 몰리는 현상을 우리는 얘기해 볼 수 있겠다. 당연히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도 에이치엘비 그룹의 무상증자 관련해서 좋은 모습을 전일 대비 상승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다라는 것을 얘기해 볼 수 있겠고요. 그렇다면 우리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에이치엘비 영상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일 대비 에이치엘비가 칠 퍼센트 거의 팔 퍼센트 가까이 상승하는 모습, 그러니까 윗꼬리를 만들어주고 다시 내려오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죠. 결론적으로 일단 일단 에이치엘비의 일봉 차트만 놓고 얘기해 봤을 때 지금 현재 캔들이 오일선 위에 위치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쵸? 꼬리를 만들어주고 어쨌든 오일선의 지지를 받으면서 올라가주는 모습. 그래서 지금 한 팔만 원, 팔만 이천 원 부근에서 흐름을 이어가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고, 최근 우리가 이 이슈에 대해서 얘기할 때 이 급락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얘기가 나올 것 같아요. 뭐 여기에 따른 뭐 결과가 어떻게 됐든 허위 공시였던 아니었든 이 부분은 정말 지속적으로 얘기를 나올 수 있다. 뭐 이십이 년, 이십삼 년 갔을 때 이십일 년 일 분기의 사태에 대해서 우리는 얘기를 해야 된다라고 뭐 많은 전문가들이 얘기를 할 것 같은데, 그 부분에 있어서 너무나도 크게 급락을 보여줬기 때문에 지금은 좀 반 이상 어느 정도 회복하는 모습 보여줄 수, 보여주고 있고, 이 부분 같은 경우 우리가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냐. 일단 무상증자 이슈도 당연히 여기에 묻어가 있을 것이고, 추가적으로 에이치엘비 측의 적극적인 뭐 허위 공시에 대한 소명 의지와 에이치엘비 제약의 신약 허가 신청 준비 소식 등에 의한 어느 정도 회복으로 볼 수 있겠다라는 거죠. 지금 우리가 한 구만 원대 부근에서의 박스권 움직임에서 지금 팔만 천 원, 팔만 원대 부분까지 많이 회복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겠어요. 그렇죠? 제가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얘기할 때 일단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더 위를 바라보던 간에 아니면 모멘텀적인 부분으로 그냥 단순하게 가주려고 하더라도 결론적으로는 회복을 한 이후의 움직임을 생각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부분에 있어서는 그 허위 공시에 대한 논란에 대해서 결과가 안 나왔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너무 안정적이다 이렇게는 얘기를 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허위 공시가 맞다라고 했을 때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만큼 급락 보여줬는데 이거보다 더 바닥을 내려갈 것이라고는 다들 우려하면서 생각하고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지금 다만 어느 정도의 회복하는 모습에 있어서 좋은 흐름을 계속해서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어느 정도의 수급적인 부분에서 몰리고 있다라고도 확인을 할 수 있겠고, 어쨌든 금일이었죠. 삼월 십일에 증선위에서 뭐 논의 예정이다라고 했는데 아직까지 발표가 없는 거 보면은 뭐 오후 늦게라도 나올 수 있지만 거기에 따라서 시간외적으로도 수급 부분에서 빠질 수도 있는 부분이고, 다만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는 거죠. 그렇죠? 왜냐? 그 논란, 허위공시 논란에 대한 어떤 움직임을 가져갈지는 우리는 계속해서 지켜봐야 되기 때문이죠. 그 부분에 있어서는 여러분들 다들 동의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정말 이렇게 단기간에 급락을 보여준 이후에 단기간에 다시 회복하는 모습, 뭐 모멘텀적인 부분이 너무나도 탄탄하다라고 볼 수 있겠고, 또 회사 측에서는 지속적으로 뭐 올해 계획되어 있던 이벤트들을 진행하려고 하는 모습 가져갈 수 있겠죠. 그렇죠? 이 부분에 있어서 주주분들께서 뭐 어떻게 얘기할 수 있겠냐면 믿음으로 가고 있다라고도 볼 수 있겠고, 또한 많은 이제는 주식시장에 많은 분들이 참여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이런 차트의 움직임에서 모멘텀적인 부분이 증명이 되었다. 지금 일단 증명이 되었다라고 봤을 때는 이렇게 급락을 보여줬을 때 어떻게 됐다? 많은 분들이 여기서 아, 여기가 매수 타이밍이다 하고 매수하셨던 분들도 당연히 계실 거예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전에 있던 박스권 움직임보다는 아직까지도 그 밑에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어, 기회일 수도 있겠다. 플러스적으로 무상증자를 단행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를 샀을 때 원 플러스 원을 주네? 백 퍼센트 무상증자? 그렇다면은 여기서 내가 만약에 담았을 때 하나를 더 준다네? 그러면은 내가 손해볼 게 있나? 라고 하시면서 분명히 들어가신 분도 계실 거예요. 그쵸? 단순하게 무상증자 이슈만 보고도 들어가신 분도 계실 거고, 아니면은 허위공시가 아닐 것이다 라는 기대감에 의해서 들어가신 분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아니면은 여기서 물려, 물려 계시는 분들이 추가적으로 아, 여기서 더 담아서 후, 후에 그 박스권 움직임 그 위에 갔을 때 나는 매도해야겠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물론 계실 거예요. 제가 한 분 한 분 다 어떻게 알 수는 없지만 다양한 매매 방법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그런 루트를 이용하지 않을까라고 한번 얘기를 해보는 겁니다. 최근 수급적인 부분 보셔도 전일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과 기관이 어떻게 됩니까? 쌍끌이로 매수를 보여줬어요. 그리고 그 전날 같은 경우에는 최근 이 거래일 연속 삼월 팔일과 삼월 오일에 어떻게 됩니까? 그쵸? 개인 투자자가 매수세를 들어온답니다. 그쵸? 이거 우리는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죠. 또한 전일 같은 경우에 외국인과 기관이 이렇게 쌍끌이 매수를 보여줌에 있어서 어느 정도의 칠만 오천 원 부근을 지지해줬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고, 금일 같은 경우 어떻게 됩니까? 갭상승을 보여주면서 지금 오일선 위에서 안착해서 팔만 원대 부근에 안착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는데, 우리가 여기서는 삼월 십일에 증선위가 예정되어 있었잖아요. 거기에 따른 논란이 아니다, 허위공시가 아니다라는 기대감에 의해서 어느 정도의 상승을 보여줬다라고도 얘기해 볼 수가 있겠죠. 추가적으로 일단은 전일 우리가 시장의 흐름을, 흐름을 얘기할 때 전일 미국 증시에 어느 정도의 영향도 받았다라고도 볼 수 있겠고, 전체적인 흐름이 결론적으로 팩트만 놓고 얘기해 봤을 때는 계속해서 영상에서 얘기해 드렸습니다. 에이치엘비 지금 이 박스권 움직임 계속해서 매집해 가는 모습을 보여주면 주다가 어떻게 됩니까? 급락 보여줬잖아요. 일 차적으로는 회복을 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은 무상증자로만 단순히 놓고 그 이슈로 여기까지 와줬어요. 그렇다면은 증선위 논란에 대해서 만약에 허위에서 허위 공시가 떴다 하면 어떻게 됐습니까? 이 박스권 움직임 그대로 다시 내려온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지금이 너무나도 안전하다라고는 백 퍼센트 얘기를 할 수 없다라는 거죠. 그렇죠?
여러분들도 다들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당연히 가격적인 부분에서 반납을 보여줬기 때문에 매수 타이밍이다 하고 들어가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게 백 퍼센트 안전한 지금 라인은 아니다 라고도 얘기할 수 있겠죠. 그 오래 가지고 있던 에이치엘비 모멘텀들이 가주려면은 이 허위 공시에 대한 논란이 종료가 돼야지만 그 위로 뻗어나갈 수 있는데, 장기간으로 그 논란, 그 허위 공시에 대한 논란이 장기간으로 가져간다라고 했을 때는 그 우려감 또한 계속해서 가져간다라는 거죠. 그랬을 때 사람들도 그런 스트레스를 계속 받으면 피로감이 쌓이잖아요. 차트도 마찬가지예요. 그런 피로감이 쌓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랬을 때는 회복을 해준다 하더라도 우리가 기대하는 만큼의 그 이상이 안 갈 수도 있는 거고, 그쵸? 그 부분도 우리는 참고하면서 다 같이 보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일단은 뭐 에이치엘비 이슈 논란에 대해서는 차트를 보면서 여러분들과 뭐 얘기를 나눠봤는데 벌써 십 분이 가량 지나버렸네요. 자, 어쨌든 할 얘기가 너무나 많다, 뭐 재료가 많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고, 모멘텀적인 부분, 뭐 재무적인 부분, 지금 물론 기업을 조사할 땐 중요하지만 지금에서 놓고 봤을 때는 그게 굳이 그렇게 크게 중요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재무적인 부분을 비롯해서 모멘텀적인 부분은 지속적으로 얘기해 드렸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를 나눠봤고요. 모든 주식, 모든 기업의 뭐 차트적인 부분에서 백 퍼센트 안전한 주식은 없다라고도 얘기하지만 지금 에이치엘비를 얘기할 때 하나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은 허위공시에 대한 논란이 종결이 됐을 때의 움직임과 종결이 되지 않고 갈 때의 움직임은 확연히 리스크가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에이치엘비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민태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